그리고 이제 또 하나 지금 질문 중에 답변을 드릴 텐데, 처음 질문과 지금 두 번째 질문이 있어서 전자에는 이 산에 왔을 때 마음가짐을 제가 설명해 드렸고, 지금은 이제 그 두 번째 질문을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 두 번째 질문이 그 산이 이제 토산이 있고 또 악산이 있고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수산도 있고 또 산 자체가 수산, 목산, 토산, 금산 다 이게 따로따로 있습니다. 산 자체도. 근데 이제 질문자께서는 이제 토산이나 이렇게 악산이나 또 바다가 보이는 산에 대해서 이제 물으셨는데, 내가 요걸 구체적으로 이제 오행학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산 자체에도 우리가 목산, 화산, 토산, 금산, 수산이 있습니다. 산 자체에도. 그러면 이제 목산은 목체형으로 생긴 산, 이렇게 이게 그림을 지금 그릴 수가 없는데, 이렇게 목체형으로 나무처럼 목체형으로 서 있는 산을 우리가 목산이라 하고, 화산은 뾰족뾰족뾰족 이렇게 산이 이렇게 각지게 뾰족뾰족한 산들이 있죠. 이런 걸 화산이라고 그래요. 불처럼 생겼다고 해서. 그리고 토산은 일자형으로 됐어요. 꼭대기가 일자형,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평평하게 된 그런 산을 우리가 토산이라 하고, 금산은 이 세금자형으로, 알죠? 세금자 쓰면 요렇게 금산 보이죠?
네.
요걸 우리가 금산이라 그래요. 입체형으로 된 산이 목산이고, 금산하고 목산은 달라요. 산이 입체형으로 이루어진 걸 목산이라 하고, 요렇게 세금자 모양으로 된 걸 우리가 금산이라 그래요. 그리고 수산이라는 건 산이 원만하게 물결치듯이, 이렇게 물결치듯이 이루어진 산을 우리가 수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풍수적으로 이렇게 목, 화, 토, 금, 수로 이 산의 형태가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이 목화토금수로 이 산세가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나는 목산만 갈 거야, 나는 저기 화산만 갈 거야, 나는 토산만 갈 거야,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산에 갈 때. 그래서 목산이든 뭐 화산이든 토산이든 금산이든 수산이든 이 오행에 묶이지 말고 산천이 좋고 이렇게 산세가 좋고 아주 기운이 서려 있는 명당자리라면 그게 오행에 관계없이 우리 인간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명당산이라면, 명산이라면, 영산이라면, 좋은 터라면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좋은 기운을 받아도 좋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될 건 이렇게 바위로 이루어진 암산, 악산이라고도 하고 암산이라고도 하죠. 이 바위로 된 산은 금의 산이에요. 이건 모양으로 따지는 게 아니고 이 바위로 형성된 산은 기운이 금기운이다. 그러면 사주에 금이 부족한 분들, 오행에 금이 부족한 분들, 이런 분들은 이 바위산, 암산 또는 바위가 딱 서려 있는 곳, 그러니까 바위가 서려 있다는 얘기는 토산이지만 바위가 이렇게 크게 이 우리 지금 거북바위처럼 이렇게 자리 잡은 곳, 이런 그 금으로, 금은 이 바위가 금의 성질이에요. 여러분들이 금과 바위를 착각하면 안 돼요. 이 바위 자체가 금기운이란 얘기다. 금은 바로 바위를 말하는 거예요. 돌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주오행 중에 금이 부족한 분은 이런 암산, 석산 이런 데 와서 참선을 한다든가 이렇게 기도를 한다든가 하면 좋은 에너지를 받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사주에 토가 부족한 분들, 토가 부족한 분은 이 토체형이 있죠. 이 산에 올라가면 평평한 이 토체형, 토체형의 명당에서 내가 휴식을 취한다든가 뭐 텐트를 치고 하룻밤을 잔다든가 아니면은 잠시 참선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역시 기운을 얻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사주에 목이 필요해 이제. 그러면 소나무가 울창한 산, 이렇게 지금 소나무 울창하죠? 소나무가 울창한 산에 이렇게 산행을 하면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기운이 정화도 되고 기운도 얻게 되고 에너지가 아주 좋아진다. 그리고 이제 수가 필요한 분들, 수가 필요한 분들은 저 바닷가에 가서 수기를 받아도 좋고, 산이, 봐봐요. 산이 좋아서 왔는데 바다가 보여. 이건 금상첨화.
음.
그러니까 제 말은 바닷가에 가서 바다 기운을 받아도 수기를 받지만 산에 와서 바다가 보인다. 그러면 더욱 좋다. 왜 그러냐? 산 기운도 받고 물 기운도 받으니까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음양 조화. 음양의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더 에너지가 긍정작용을 한다. 그래서 수기가 필요한 분들은 저 해운대에 바닷가에 갔다 와도 좋고, 저 서해안을 갔다 와도 좋고, 동해안을 갔다 와도 좋고, 또한 그 설악산 바다 보이는 데 있죠. 요런 데 산에를 갔다 와도 좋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가 빠졌나요? 화가 빠졌죠. 목화, 토, 금, 수 중에서 화가 빠졌죠.
네.
그럼 이제 화가 필요한 분들은 뭐 그럼 불타는 산을 가야 돼? <laughs> 이 불타는 산을 갈 수는 없잖아, 그죠?
네.
그렇다 해서 산이 삐죽삐죽한 산에 찾아갈 거야? 그건 어렵잖아요, 그죠? 그리고 풍수적으로 화산이 안정된 기운이 아니에요. 그래서 화산은 일부러 찾아갈 필요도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화산은 우리가 뾰족뾰족뾰족 쓴 산이 화산인데 좋은 기운 받으려고 일부러 화산을 찾아갈 필요가 없다. 왜 그러냐? 화산은 에너지체가 안정구조가 아니야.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이 안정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화산에 가서 명당 기운을 받으려 애쓸 필요가 없다. 화가 필요한 분은 어떻게 하느냐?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렇게 거북바위처럼 좋은 명당에 와서 참선을 하면서 태양의 기운을 받는 거야. 이 광명한 기운을 받는 거야. 이 태양의 기운이 바로 화기운이거든. 일조 기운을 받는 거죠. 이런 좋은 명당에 앉아서 태양의 전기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화기운을 얻는 것이다. 그게 좋은 방법이지 뾰족뾰족한 화산을 찾아가려 할 필요가 없다, 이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수기를 받기 위해서 굳이 수산도 찾을 필요가 없다. 수기를 받고 싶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다가 보이는 산이나 아니면 바닷가에 가서 수기를 받으면 되지, 굳이 수산을 찾아가지고 수기를 받으려 애쓸 필요가 없다.
수산이라 하도 산은 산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수산이라 하더라도 수기보다는 산기운이기 때문에 바로 물기운을 받으려고 산을 찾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즉 수산을 찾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수기운은 바닷가를 찾든 강가를 찾든 또 바다나 강이 보이는 산을 찾든 이 방법이 좋은 방법이지 굳이 수산 찾아서 등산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오행의 기운을 늘 쓰고 있고 오행에 맞는 우리가 등산도 할 수 있고 바닷가도 갈 수 있는데 우리는 이걸 너무 오행에 매여가지고 집착하는 마음으로 찾을 필요는 없다. 또 그렇다 해서 이 오행의 기운을 무시하라 이 뜻이 아니에요. 오행의 기운을 우리는 참고해서 등산도 하고 좋은 기운을 받되 너무 이 오행 기운에 집착을 하게 되면 내가 거기에 끌려다니는 작용을 한다. 우리는 오행을 내가 적절하게 잘 쓰는 사람이 돼야지 오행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래서 이 오행의 기운은 우리한테 득되게 작용하는데 내가 이걸 적절하게 활용을 할 줄도 알고 적절하게 응용할 줄도 알고 적절하게 분별할 줄도 알아야지. 오행이 좋다고 하니까 내가 여기는 석산이라 나는 금이 필요해서 꼭 여기만 있어야 돼. 봐봐. 나는 목이 필요하니까 꼭 소나무 밑에만 있어야 돼. 나는 물이 필요하니까 꼭 바닷가에만 가야 돼. 이런 집착을 갖지 말라는 거죠. 응? 내가 설령 물이 필요하도 산 기운을 받아도 좋은 거고 또 내가 토가 필요하더라도 물 기운을 받아도 좋을 수 있다. 또 내가 목 기운이 필요하더라도 이 석산에서 좋은 에너지를 받아도 관계없다. 오행은 내가 적절하게 받아들여서 활용하는 것이지 거기에 매달릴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되십니까?
예.